뭐 작년에 부산에서 이십 대 저기 한 친구는 선생.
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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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위바위보, 와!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와! 안 돼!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안 돼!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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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사뿐사뿐 가는 겁니다. 자, 몇 가지가 끝이지? 이 친구까지 아니면
아니, 이 친구가 마지막이에요.
네네네.
이 친구가 마지막. 똑바로 서시오.
채나 뒤로 가야지 좀 더.
어, 선을 밟으면 안 되고.
음, 선 뒤로 가야 돼.
넣으시오.
잘 보고.
여기 할 수 있다.
집중. 자, 이제 화살을 들고 계시오.
이토를 특별한 이유는 개인적인 원한에서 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평화, 나아가 일본과 중국의 평화를 염원하는 차원에서 결행한 것이고.
어린 시절 사냥에 취미를 붙여 산과 들에서 사냥을 하던 때가 참으로 행복했네. 그때 살았던 청계동은 경치가 아름다워 그야말로 별천지였지.